안녕하십니까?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곡은 이미자의 황혼의 블루스입니다. 요즘 참 이 트롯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뭐 보이스퀸, 뭐 이런 이 프로그램들이 정말 그 연일 화제거리가 되면서 어마어마한 그 시청률을 기록하기도 하고요. 거기에 나왔던 우리가 익히 몰랐던 가수들이 정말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 프로를 정말 재미있게 보고 있고요. 또 오늘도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하면서 대표적인 우리 국민 가수죠. 이미자 하면 자타가 공인하는 최고의 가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나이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역으로서 콘서트도 하고요. 막, 어, 활동을 참 이어가고 있죠. 정두수 작사, 박준석 작곡의 많은 작품이 있는 건데요. 그 중에서 황혼의 블루스는 정말 아름다운 곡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슬로우락의 그런 리듬을 가지고 아름다운 멜로디로서 또 전주도 굉장히 아름답고요. 그래서 이 곡으로서 오늘 시간을 엮어갈까 합니다. 만들어 놓은 이제 백킹 음악에 제가 추임새와 그 여러 가지 것들을 설명하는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음악을 들으면서 연주를 이어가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황혼이 질 때면 생각나는 그 사람, 가슴 깊이 맺힌 슬픔 영원토록 잊을 수는 없는데, 별처럼 아름답던 그 추억이 내 마음을 울려주네. 목이 메어 불러보는 당신의 그 이름. 황혼이 질 때면 보고 싶은 그 사람 마음속에 하고 새긴 당신 모습 잊을 길은 없는데 꿈같이 행복했던 그 시절이 그리워서 눈물 짓네. 목이 메어 불러보는 당신의 그 이름.
네, 궁금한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저 가수는 누구지? 네, 얼굴이 알려져 있지 않은, 음, 가수입니다. 네, 누군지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소개시킬 기회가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오늘 전주 부분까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악보에 보시면 우선 이제 제 악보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제오 권의 육십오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황혼의 부루스에서 처음에 이 전주 부분은 목가슴 마디까지 포함해서 전부 다섯 마디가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원키는 G 마이너인데요. 어, 굉장히 이미자의 목소리, 보컬의 그 영역이 높죠. 그래서, 음, 지금 backing은 E 마이너로 한음 반을 낮추어서 삼 키를 낮추어서 이렇게 편곡을 했습니다. 우선 계명을 보시게 되면 처음에 이제 도 높은 음에 그죠? 일 번 줄 팔 플랫, 그리고 C, 그 다음에 오 번 플랫에 반바레를 해서 오 번 선과 일 번 선 동시에 멜로디가, 그리고 삼 번, 이 번 줄 연이어서 네, 이렇게 되겠죠. 처음에 시작부터 미리 눌러놓고 해도 굉장히 준비가 되니까 편하겠죠. 이렇게. 네, 그리고는 이제 손을 떼면서 C를 누릅니다. 그래야 다음 진행이 좋습니다. 라, 그리고 솔로 내려가시고요. 나머지 개방이죠. 그리고 또 한 칸 내려가서 파는 반음 올라가겠죠.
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마디에 오게 되면 C 별표인데요. 아시겠지만 이건 바레를 표시하는 것이죠. 음, 클래식 기타에서는 바레라고 쓰지 않고 cejilla, 스페인어를 써서 C라고 표시합니다. 그래서 그냥 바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전체 바레를 하셔도 되고요. 오 번 선까지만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플랫에 바레를 하고 이 번 선, 사 번 선에 사 플랫을 누르는 비 세븐 코드를 여기서 이제 누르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두 박자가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음만 퉁기고 칠 플랫까지 슬라이딩으로, 네, 먼 거리입니다만 이제 재빨리 와야 되겠죠. 그리고 이 번 선 새끼손가락으로 할당된 칸을 누르면 열 번째 플랫 되겠죠. 라, 그리고 두 칸 밑에 솔, 그리고 바로 밑에 파샵, 그리고 할당된 삼 번 선의 이 번 손가락으로 누르면 레 샵이 되죠. 이 마디 제일 앞에 레가 샵이었기 때문에 계속 샵이 적용이 되죠. 네, 연결해 보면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디죠. 바로 옆에 미. 예, 그리고 이제 이 음은 계속 유지가 되어야 하니까 떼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번 선에 솔, 일 번 선에 시, 전부 이렇게 나란히 할당된 칸에 누르면 E 마이너의 하이 포지션의 약식 코드가 되죠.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 사 분음표에는 미끄러지는 곡선 표시가 있죠. 그러면 뚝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내려와서 오 번 선의 시, 그리고 개방현 라, 육 번 선의 솔, 그리고 이제 파샵. 네, 여기까지죠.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보컬이 황혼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연결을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황혼이 질 때면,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습니다. 어, 여기서 하나의 조금 부연 설명하면 맨 마지막 마디에 그리고 이 부분을 그냥 자 이렇게 하면요, 광 이거 하고요, 이렇게 이제 끊어주는 것. 그러니까 여기 지금 시는 점 팔 분음표죠. 그리고 라 십육 분음표, 그리고 솔의 점 팔 분음표, 또 파의 십육 분음표 되어 있죠. 그래서 그냥 박자만 지켜서 다다다다 아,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 이거를 점 팔 분음표를 빨리 뮤트를 시켜버리면요. 자, 그거를 우리가 다른 용어로 스타카토라고 다 음을 끊어버린다고 하는데요. 자, 조금 한 멋이 더 나죠. 그래서 이런 부점에서 점이 붙은 음표에서 어, 때로는 이제 재치 있고 센스 있게 음을 탁 끊어버리게 되면 좀 더 리듬감이 살죠. 조금 흥이 더 난다고 아마 표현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좀 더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그렇게 해서 쭉 이제 어, 곡을 진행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곡은 사실 그 기타를 혼자 치면서 큰 그 추임새 없이 전주만 잘 하고 그냥 슬로락의 아르페지오만 해도요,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곡이 워낙 좋다 보니까요, 또 기타의 반주 선율에 잘 어울립니다. 네. 자, 저는 물론 이제 악보를 집필을 하면서 이제 오부리 선율을 이제 편곡을 해서 집어넣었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영상으로 그렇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원곡 안에 들어있는 오부리 추임새와 관련한 영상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